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깨우는 소리인데, 사회자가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정말 아멘 이렇게 크게 나와야 된다고 하는 거. 늘 제가 이제 정말 잔소리처럼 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금 듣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미온적으로 그냥 아멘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하나님도 그래, 나도 너에게 그럼 그럴게. 얼마나 우리가 정말 불행해지는 거예요. 정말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살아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할 때는 정말 마음을 열고 그 은혜를 받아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이제 주시겠지만 내 안에 성령이 오셔서 나를 세워주시는 이런 그 느낌, 이런 그 생동감, 이것을 우리가 늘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미온적으로 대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미온적으로 만들고, 그럼 우리는 아무리 은혜 받고 싶어도, 아무리 하나님의 응답 받고 싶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하나님이 내, 내게 역사해 주시기를 아무리 바래도 하나님 우리에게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어린이가 나와서 하든 뭐 중고등학생들이 와서 하든 어, 할아버지가 하든 할머니가 하든 누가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시대를 따라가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은혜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살아있는 자세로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런 일에 우리가, 제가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사람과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누가 말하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예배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합하게 세우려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계획으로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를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근데 우리가 마음을 열지 않고 냉랭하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다시 나오지 않도록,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그럴 거예요. 제가 이제 음 예배를 마치고 제가 축도를 하고 나갈 때 찬양대가 나갑니다. 찬양대가 나가니까 그냥 다 나가는 줄 알아요. 일반 우리 성도들이. 찬양대는 여러분들을 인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환송하기 위해서 찬양대가 나가는 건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찬양대가 나가니까 거기에 휩쓸려 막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가 막 복잡해지죠. 소란해지고.
그런 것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아, 찬양대는 모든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환송해 주기 위해서 우리 찬양대가 뒤에 나가기 위해서 그런다. 찬양대가 다 나간 다음에, 담임 목사가 다 나간 다음에 그때 여러분들이 일찍 뭐 반주가 끝나고 축도가 끝나서면 여러분들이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인사하고 그러다가 서서히 서서히 차근차근 나오면 될 텐데, 뭐가 그렇게 집에 좋은 게 있는지 그냥 쏜살같이 달려가려고 먼저 가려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그것도 교회답지 못하다. 잔소리를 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우리 교회가 교회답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자, 오늘 교회에 필요한 일꾼입니다. 자, 우리는 이 땅에 와서 살면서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다 일을 해야만 살도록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실 때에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그거예요. 그냥 놀면서도 살고 일하지 않고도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일하지 않고선 살 수 없도록 만든 것이 세상이에요. 꼭 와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일해야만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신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일을 해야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사는 곳에는 꼭 일이 따릅니다. 한 사람이어도 일이 있고, 두 사람이어도 일이 있고, 가정도 일이 있고, 단체도 일이 있고, 국가도 일이 있고, 온 세계가 다 일이 있어요. 일을 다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그때부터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기관, 정말 필요, 중요한 일꾼이 필요한 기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교회예요. 아멘. 교회예요. 세상도 일꾼이 필요하지만, 가정도 일꾼이 필요하지만, 어느 공동체나 집단도 일꾼이 필요하지만, 정말 일꾼이 필요한, 일꾼이 없으면 안 되는, 정말 일꾼이 필요한 그 어떤 기관이나 어떤 공동체보다도 가장 일꾼이 필요한 곳이 어디냐면 교회예요. 교회. 아멘이라고 그랬습니다. 교회가 왜 이런 일꾼이 필요하냐? 교회는 세상을 살리는 기관. 응? 교회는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기관. 교회는 세상에 대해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기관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에게 은혜를 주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는 이 교회는 진정한 일꾼들이 어떤 곳보다도, 어떤 세상의 기관의 일꾼들보다도 교회에는 일꾼이 필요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래서 교회가 일꾼을 세웁니다. 일꾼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교회의 일꾼이 되느냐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권사님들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아, 교회에 필요한 일꾼, 내가 교회에 필요한 일꾼이다. 나도 교회를 위해서 부름받은 일꾼이기 때문에 나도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하는데, 여러분들 오늘 마음에 큰 결심을 하고 이후에 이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교회에 충성된 일꾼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누구냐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어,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택하는데 그 무엇을 보고 이들을 택하느냐? 교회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자. 다시 한번 크게 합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자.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교회의 일꾼이 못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일꾼도 자격이 있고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회사가 신입사원을 뽑을 때 아무나 뽑지 않습니다. 거기에 조건, 기준을 말합니다. 지원할 사람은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 그러면서 거기에 보면은 거기에 지원할 사람의 조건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주님의 교회도 우리가 아무나 일꾼이 되는 게 아니라 교회의 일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구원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야 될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누구냐? 어떤 사람이어야 되느냐? 지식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고 어떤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고 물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고 누가 필요하냐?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교회는 영적 기관입니다. 교회는 영이 일하시는 기관이라는 거예요. 영이 일하시는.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셨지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실 때 지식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체력을 쓰는 게 아닙니다. 어느 때는 우리가 우리 지식이 사용되는 것 같죠. 우리의 몸이 건강한 몸, 체력이 사용되는 것 같이 같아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그거는 나타난 결과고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자기 어떤 지식을 사용하고 체력을 사용하고 물질을 사용하고 재능을 사용하고 하는 사람들은 먼저 뭐가 그 안에 하나님을 만나서 이루어져야 되냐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영이 그걸 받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내게 있는 지식도 재물도 재능도 체력도 사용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죠. 못하죠. 왜? 받아들일 수 있는 성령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는 이 능력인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그냥 사람의 소리로 듣고 그냥 내가 주인이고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버리면 버려지는 거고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순종 안 되는 것이고 내가 주인이고 이런 관계가 되어버린다. 그럼 아까도 우리가 말했지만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셨고 은사와 은혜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고 재물도 주셨고 체력도 주셨고 그런 삶을 다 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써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려고 우리를 부르실 때 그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도 하나님이 불러서 우리에게 그런 조건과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우리 안에 있던 것들이 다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우리가 지혜롭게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아주 예민하게 살아있는 영의 자세를 우리가 잃지 말고 살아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다른 일에는 좀 우리가 무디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살아 있어야 되고 아주 민감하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동편에서 구름이 떠오르면 비가 올 줄을 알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그만 말씀을 하셔도 우리는 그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의도, 하나님의 그 계획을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된다. 어른이 옛날에 할아버지들이 음, 이렇게 하죠. 뭐 말을 하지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이렇게 하신단 말이죠. 그러면 그것을 아는 아들이나 며느리가 아, 아버지, 아버님의 뜻이 이런 것이구나. 아버님 지금 뭘 원하시는구나. 여기에 깨어있고 지혜로운 아들이고 자부가 되면요, 그 가정은 평안해요. 근데 그걸 몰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우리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시고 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지를 우리가 알면 그거 기뻐서, 우리가 기뻐서 행복해서 할 텐데 몰라. 왜 몰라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으로만 깨달아지고 영으로만 우리가 접촉할 수 있고 영으로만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서 행하여 열매 맺게 하는 성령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영적 기관이고 하나님의 말씀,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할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부름받은 일꾼들 또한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도 낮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라 하실까? 이것도요, 우리가 성령으로 듣지 않으면 절대로 무뎌, 무감각합니다. 그냥 때가 되었나 보다. 칠월 첫 주 맥주 감사주일 때가 되었나 보다. 그래, 다른 때보다 조금 더 감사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성령이 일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일하는 사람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라는지, 그 감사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의 계획과 은밀한 섭리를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해서 그럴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영이 내게 와서 왜 하나님이 내게 감사하라 하시는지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셨으니, 만일 내가 이 은혜를 받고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를 진노하실 것이고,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해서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복의 하나님으로, 모든 은혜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다고 하는 이 믿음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웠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 오래 살아 경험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에 충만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일꾼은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러면 아주 은혜롭게 나아갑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면 하나를 말해도 열을 알고요, 조그맣게 말해도 크게 받아들입니다. 성령에 충만합니다. 그 다음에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누구냐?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지혜. 지식과 지혜가 뭐가 다를까요? 지식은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배워서 자기 것을 삼는 것이 지식입니다. 지식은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배우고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은 육체의 사람을 만들어요. 육체의 사람을. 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또 유능한 그런 사람으로 만드는데, 지식은 왜? 세상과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우리가 거기서 얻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혜는 달라요. 지혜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지혜는. 할렐루야. 믿으시죠? 아멘. 따라합시다. 크게. 하나님, 지혜는 하나님 거다.
지혜는 하나님 거예요. 사람이 주지 못해요. 세상이 주지 못해요. 배웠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오래 살았고, 오래 살았다고 얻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알아요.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를 알아요. 창조. 사람들은 모르죠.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시다? 안 믿어지죠. 안 믿어져. 아? 안 믿어지죠. 근데 성령, 성령이 오셔서 지혜롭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믿어져요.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믿어지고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이 믿어지고 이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하나님의 상급과 의의 면류관이 믿어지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지혜를 갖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지혜를 갖지 못해요. 지식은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배움을 받고 가르침을 받아서 거기서 얻는 세상 것이지만 지혜는 하나님의 것이고, 지혜가 오게 되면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알고 십자가의 비밀을 알고 부활의 능력을 알고 기도의 응답의 은혜를 알고 감사의 능력을 알고 사랑의 능력을 알고, 이것이 다 지혜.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우리를 지혜롭게 하실 때, 이 지혜의 눈이 열릴 때, 지혜가 없는 사람은 미워하는 사람 미워합니다. 그냥 비난할 사람 비난합니다. 저주할 사람 저주합니다. 책망할 사람 책망합니다. 그런데 지혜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잖아요. 책망할 일인데 책망하는 게 아니고, 비난할 일인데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하나님의 지혜, 성령이 우리를 지혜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나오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비난할 사람인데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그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권면해 주기도 하고, 때로는 격려가 필요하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눌러버리는 것이 아니라, 앉은뱅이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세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일꾼은 지혜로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자가 돼야 돼요. 근데 지혜는 세상과 사람으로부터 배우지 못해요. 얻지 못해요. 여러분이, 제가 오늘 새벽에 그런 말씀을 잠깐 나눴는데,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과 교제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말씀을 나눴어요. 잠깐 초, 초반에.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이 누구냐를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고 있느냐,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만나고 교제하고 있느냐를 보면은, 아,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겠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정치하는 사람들하고 자꾸 교제하고 그 무리 속에 있어요. 이 사람은 정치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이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교제하고 거기서 자기들끼리 정보를 나누고 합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 아, 저 사람은 마음이 장사하는 데 있구나. 하나님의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 세상의 성공자, 세상에 힘 있는 자, 세상에 강한 자를 찾아서 그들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교제하고 어떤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하려고 하려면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 성령이 있는 사람, 음, 성령이 있는 사람. 제가 언제 말했죠? 대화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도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뭐 목사들은 목사들끼리, 장로님들은 장로님들끼리, 또 아니면 뭐 목사, 장로 이렇게 만나 대화할 수 있어요. 근데 정치 쪽이나 오늘 이 시대의 어떤 그 시대의 흐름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 별로 재미없어요. 뭐 목사가 뭐 거기에 뭐 무슨 말을 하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나오면 신나게 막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런데 목사가 만나서 제일 좋은 대화는 뭐냐면 성령이 각 사람 속에 임하여서 그 말하고 듣고 대화하고 교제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성령의 주관하에 이루어지는 그런 말들이 서로 오고 가고, 이 성령이 하는 말은 돈이 아니고 세상이 아니고 누구 뭐 잘못했다 어떤 사람들 뭐 비난하고 흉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말, 하나님 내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은혜로 살고 있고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고 사랑할 마음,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 거기가 천국이에요. 거기가. 아멘. 거기가 천국이에요. 시간 가는 줄 몰라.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런 이야기를 하면. 그런데요, 믿는 사람끼리 만나도 그런 대화가 별로 없어요, 요즘은. 만나면 무슨 정치 이야기, 무슨 대통령 이야기, 정부 이야기, 세상 이야기. 우리는 정말 이 시대는 자꾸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 시대는 자꾸 타락할 수밖에 없고 패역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도 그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도 별 수 없어요. 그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세상을 따라 사람을 따라 환경을 따라 그대로 살아간다가 아니고, 우리는 거기서 지혜자가 되어서 내가 살고 있는 세상 점점 어두워지는데 내가 어찌할꼬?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점점 더 타락하고 폐역, 폐역해져 가는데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지혜가 있어요.
아멘. 지혜, 그때 지혜가 있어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이 다 그렇지가 아니고, 그때 아, 사람들은 그렇구나, 세상은 그렇구나, 어쩔 수 없지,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나 나는 그렇게 살면 안 돼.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교회의 일꾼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의 일꾼은. 아멘. 교회의 일꾼이 말이죠, 세상적인 의식을 가지고 세상적인 잣대를 가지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일하려고 하면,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이 일하지 않고, 둘째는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면치 못해요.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세상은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누구냐? 지혜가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누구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다고 그랬습니다. 믿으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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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는 사람이 못 세워요. 야, 우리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질 거야? 안 돼요. 하나님이 세우셔요. 하나님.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이 기뻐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세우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사람이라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사람들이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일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교회를 얼마나 기뻐할까요? 얼마나 그 교회를 사랑해주고 싶을까? 얼마나 그 교회를 일으켜주고 세워주고 싶을까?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더 큰 교회로 마지막 때의 복음의 사명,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끔 하나님께서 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큰 힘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꾼들이 있는 교회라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시도록, 우리는 지난, 지난 시간에도 나눴었지요. 우리는 칭찬이 목적이 아니에요. 인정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는 인정받기 위해 살아야 돼, 칭찬받기 위해 살아야 돼, 이건 아니에요. 이렇게 사는 사람은 잠깐 동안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목적이 뭐예요? 자기거든요. 내가 인정받으려 하고 내가 칭찬받으려 하는 것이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그때부터 이 사람은 칭찬받는 삶을 못 살아가요. 인정받는 삶을 못 살아가요. 칭찬받던 삶이 허물어져 가고 인정받던 삶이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버려지는 이런 삶을 면치 못해요.
우리는 칭찬받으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인정받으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심히 주어진 일을 감당하고 내가 해야 될 길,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가야 할 길을 정말 헌신적으로 충성하며 세상 바라보지 말고 이웃 바라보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곧장 우리가 나아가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인정받는 것을 목적으로 사는 자가 아니에요. 칭찬받는 것을 목적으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그냥 칭찬은 하나님께 맡기고 인정은 사람들에게 맡기고 내가 할 일 묵묵하게 우리가 맡겨진 일 잘 감당하면서 사람들이 놀든 사람들이 깨를 부리든 거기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사람들은 놀아도 나는 놀지 않고 열심히 하겠다. 사람들은 다 잔꾀를 부리면서 수단 방법을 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려고 하지만 나는 오직 주의 뜻을 이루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칭찬하신다. 이런 사람이 있는 교회라면 하나님이 책임지고 그 교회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교회에 하나님의 일을 더 크게 마음껏 하라고 하나님께서 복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가 지역으로부터 인정받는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건물 때문에 인정받지 않아요. 건물 때문에. 아, 그 교회가 뭐 이런 사람들이 나가더라. 배운 사람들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이 나가고 그래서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칭찬받으려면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역사회에서 이웃들로부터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이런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여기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빼앗기지 마세요. 칭찬받는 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칭찬받는 삶을 사는 삶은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삶을 살아서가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해야 할 일, 사람 보지 말고 세상 보지 말고 오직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해야 할 일, 그 일을 우리가 묵묵하게 충성되게 일하면 그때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 준다. 그런 사람들이 되어 나갈 때 사람들은 우리 덕산제일교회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겁니다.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그 속에 일어날 겁니다. 믿는 사람과 나도 함께하고 저런 사람들하고 나도 어울리고 교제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 일꾼들이 있는 교회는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사람들. 그런 교회, 그런 일꾼이 있는 교회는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함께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늘 권사의 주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라고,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지혜에 충만한 사람이어야 함을 믿으시고, 교회에 필요한 일꾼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어야 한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앞으로 교회에 정말 필요한, 당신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일꾼입니다. 권사님, 권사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일꾼입니다. 이렇게 다 여러분들이 존중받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이러한 우리 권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